숙주라고 하겠죠. 그거를 이렇게 막 강력하게 막 찢고 나오는 경우는 별로 없고요. 아주 극단적으로 한다 그러면 피부를 뚫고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런 기생충도 거의 일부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최근에 그 디즈니에서 에이리언을 드라마화 했는데 이런 것도 좋아하시나요?
저는 그런 SF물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네.
근데 뭐 에일리언이야 뭐 모르는 사람이 없죠.
사실은 제가 이 시리즈에 좀 열렬한 팬이라서 오늘은 그게 이제 의학적인 부분으로 접근하면 가능한가 이 부분을 좀 원장님께 여쭤보려고 합니다. 좀 허무맹랑한 질문일 수도 있지만 일단은 사람 몸 안에서 이렇게 막 튀어나오잖아요. 그렇게 큰 것들이 갑자기 튀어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나요?
불가능하지 않을까요? 사실은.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그렇게 뭔가 튀어나오면 사람은 사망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뭔가 튀어나오려면 강력한 힘으로 이제 입구를 열고 나와야 될 텐데, 현재까지 제가 알고 있는 생물, 뭐 기존에 보고된 생물에서는 그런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즉 영화적인 과장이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사실은 실제로 좀 일어나기 쉽지 않지만 이런 공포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영화 속에서 사용한 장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곰팡이나 기생충 같은 게 실제로 사람 몸에서 자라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실제로 우리가 기생충이라든가 뭐 곰팡이, 세균 같은 것들이 우리 몸 안에 들어와서 생존하고 혹시 번식하거나 또 이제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경우도 충분히 있습니다. 기생충이 대표적이겠죠. 예를 들어 우리가 간흡충이라든가 폐흡충 같은 것들은 우리가 경구로 어떤 음식이라든가 물을 먹게 돼서 몸에 들어오고요. 그 기생충 알들이 몸 안에서 부화되면서 여러 장기에 이동을 하게 돼서 거기서 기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 성충이 알을 낳게 되고 그러한 기생충의 생활사가 완성되게 됩니다.
에이리언과는 동떨어져 있지만 현실에서는 슬로우 모션으로 몸 밖으로 배출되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우리 몸 숙주라고 하겠죠. 그거를 이렇게 막 강력하게 막 찢고 나오는 경우는 별로 없고요. 아주 극단적으로 한다 그러면 피부를 뚫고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런 기생충도 거의 일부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 그런 외계 생명체가 몸에 들어온다면 우리 몸에서는 어떤 반응을 일으킬까요?
사실 외계 생명체가 진짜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없으니 어차피 가정이겠죠. 근데 예를 들어 우리가 기생충이라든가 뭐 다른 물질을 생각을 해본다면 결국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면 위장관에 들어오면 사실은 소화가 돼버리니까 문제가 없을 텐데, 다른 조직에 들어가거나 혈액 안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이런 이물질이라든가 외부 물질을 적으로 간주해서 면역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세균 같은 것들이 들어와 가지고 이제 염증 반응에서 열이 난다거나 뭐 고름이 형성된다던가 이런 면역 반응을 통해서 제거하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또 재밌는 거는 기생충은 우리 몸에 이제 숙주의 그런 면역 반응을 피하기 위해서 그 나름대로의 생존 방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한 것처럼 뭐 모든 근육이라든가 혈액 속에 들어가는 건 아니고 뭐 위장관이라든가 담관 같은 데 있을 수도 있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걔네들이 바깥에서 어떤 특별한 물질을 분비해서 염증 반응을 안 나타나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세균이라든가 뭐 곰팡이균, 그리고 뭐 특정한 기생충 같은 것들은 염증 반응이라든가 발열이라든가 알레르기 같은 반응이 나타날 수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너무 염증 반응이 심하게 나타나면 생명이라든가 뭐 이런 거 건강에 위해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기생충 감염 같은 거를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게 가장 최선일까요?
뭐 우리가 에이리언 같은 외계 생물체를 막을 수는 없지만 기생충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민물고기라든가 민물 생선, 그 다음에 무슨 어패류 같은 것들을 생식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오염된 물 같은 거, 이제 우리가 뭐 아주 산속에 간다거나 자연의 깨끗한 물이라고 생각하지만 거기에 또 우리가 알 수 없는 기생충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정수대에 있거나 끓이지 않은 물을 함부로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해외여행 갔을 때도 너무 오지에 간다던가 내 몸을 보호하지 못하는 상태로 자연에 노출되는 것들은 안 좋다고 하겠습니다.
영화는 영화일 뿐이지만 내과의의 흥미로운 시각에서 풀어봤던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외계인은 못 막아도 기생충은 막을 수 있다. 명심하세요.